돼요. 강손이 바닥 데미지로 들어가면 뒤에 레아가 안 들어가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예를 들어 왼어퍼 1 강손 레아 쓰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1, 1 강손 레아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그러니까 바닥 데미지로만 강손을 안 넣으면은 뒤에는 타수 제한 없이 레아가 들어가요. 네, 들어가는데 더블 잔손 레아 이게 안 되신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요거 안 되신다고 그러신 거죠 방금. 다시 이렇게 하고 더블 잔손 레아 이거 안 되신다고 그러시는 거죠. 이거 야매가 있어요. 야매가 있거든요. 이게 command가 정확히 레이지 아츠 command가 요거잖아요. 근데 요게 앞 그 두 번째 앞 왼발 오른손 요거를 동시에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레아가 이렇게 동시에 밑에 보이시죠? 동시에 누른 거. 동시에 눌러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야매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더블 잔손 도중에 one one을 눌러놔야 돼요. 더블 잔손이 나간 도중에 one one 눌러놓고 더블 잔손 끝나자마자 앞으로 왼발이랑 오른손 동시에 딱 누르는 거예요. 세 개를. 아, 다시 이렇게 더블 잔손이 나가면서 one one 눌러놓고 one one이 끝나자마자 앞으로 오른손이랑 왼발 동시에 딱 누르는 거예요. 그럼 나가요. 보시면은 밑에 command 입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블 잔손 할 때 one one이 제가 입력을 하거든요. 보세요. 다시. 자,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command를 말씀드리자면 밑으로 왼손 오른손 왼손 왼손 앞으로 왼발 오른손 동시에 이거예요. 근데 이게 야매가 있어요. 일단 나가는 원리는 이건데 더블 잔손 one one 하고 오른손, 그러니까 더블 잔손에서 더블 잔손이 2타가 오른손이죠. 오른손이죠. 오른손 누르고 one one 앞왼발만 눌러도 레아가 나가요. 오른손은 계속 끝까지 누르고 계셔야 돼요. 더블 잔손에서 2타 오른손은 끝까지 누르고 있고 one one 앞왼발만 누르면 레아가 나가요. 보여드릴게요. 밑에 이렇게 제가 계속 오른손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 홀드 야매법이 이거거든요. 이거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 이게 원래 고우키 누적 자체가 안 되는 캐릭이에요. 원래 이게 캔슬이 양손이잖아요. 양손이 캔슬 되잖아요. 예. 양손 이거잖아요. 근데 얘는 누적이 안 돼요. 보여드릴게요. 자, 누적이 안 돼. 누적으로 캔슬 안 되죠. 근데 레아는 누적이 돼요. 레아는 누적이 돼요. 무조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는 뭔 느낌인지 대충 아시겠죠? 더블 잔스에서 이 타는 오른손 계속 누르고 있고 one one 아벤발 이렇게 되죠. 예, 레아만 누적이 돼요. 예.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 콤보에서 쓰신다면 예, 왼손만 오른손을 누르고 있으면 돼요. 오른손. 자, 보시면 오른손 계속 누르고 있는 거 보이죠? 더블 짠손에서 2타 오른손, 더블 짠손에서 밑으로 왼손 오른손에서 오른손을 계속 누르고 왼손 왼손 아벤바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예. 밑에 command 입력을 보시면 돼요. 그냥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